안녕하십니까, 환희 바이크 스토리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주 유월 십칠일 날 아, 오전 근무를 마치고 어, 점심은 후다닥 먹고 아, 후, 점심 먹기 전에 어, 대구, 무주, 전주까지 가는 어, 자출사 랠리에 도전하게 되었고요. 어, 벙을 올렸었는데 어, 참석을 달아준 일루수 그리고 낙엽의 달인과 함께 강정보에서 만나가지고 어, 아화님, 비루아재님, 까치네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같이 점심 먹고 또 맛있게 점심을 사주셔가지고 어, 강정보 출발해서 이제 무주까지 일단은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출사 랠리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백 킬로미터짜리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각 지역별로 연계해서 갈 수 있는 어, 그런 랠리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어, 자출사 네이버 카페 검색하셔가지고 어, 랠리 검색하시면 어, 많은 코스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 일루수랑 낙엽의 다리 이렇게 같이 동반 라이딩은 작년에 천사백 대인가 한번 하고요. 어, 거의 한 일 년여 만에 처음 라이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초반 어, 성주 가기 위해서 고령을 지나야 되는데요. 고령 지나려고 하면 어, 용암면 사무소까지 가야 되고, 용암면 사무소 가기 전까지 uphill이 약 한 세 개 정도 있습니다. 자그마한 uphill과 조금 긴 uphill 이렇게 있는데 그냥 꾸준히 밟으면 됩니다. 아, 제가 체력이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라 가지고 힘들었는데 어, 열심히 어, 달려봤습니다. 그리고 용암에서는 간단하게 인정하고요. 그 다음에 간단 그 인정하고 또 편의점에서 보급하고 이제 성주 방향으로 달려갑니다. 어, 오랜만에 라이딩이라서 조금 뭐 아, 같이 일루수랑 낙엽의 달인이랑 달리는 게 오랜만이라서 뭐 좀 재미있었고요. 무리 안 하고 어, 꾸준히 그리고 천천히 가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은 어, 굴티제를 넘어 가지고 어, 성주군 예비군 훈련장을 지나면 이제 이렇게 성주로 진입을 합니다. 성주 진입해서 어, 강변 타고 이동을 하면 성밖숲 나오죠. 성주의 성밖숲 아주 잘 꾸며진 숲인데 어, 예상외로 사람이 많이 없다는 거, 더워서 그렇겠죠. 이날 엄청나게 더웠고 또 대구 쪽은 폭염주의보였습니다. 여기서 그냥 사진 찍고요. 어, 그리고 근처 편의점에서 보급하고 다시 이제 또 길을 갑니다. 어, 금수면 보건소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또 가다 보면 어, 이 참외 하우스를 다 지나고 나면 또 uphill을 지나야 되죠. 작간한 것도 하나, 또 조금 긴 거 하나, 요렇게 해서 금수면을 넘어가야 됩니다.
어, 이제 금수면 넘어가면 어, 그 또 긴 업힐 하나 있는데 그거 이제 넘으면 비로소 이제 성주댐 부근까지 떨어지고요. 성주댐에서는 무흘구곡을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아, 예전 어, 엠티비 타고는 동가리 동가리 내서 가고, 그리고 다른 어, 랜도너스에서 이동하는 퍼머넌트 중에 여기를 역방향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이 길을 다시 역으로 올라갈 줄은 몰랐네요. 무흘구곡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어, 뭐 일 곡에는 뭐가 있고 이 곡에는 뭐가 있고 이렇게 이제 다 이렇게 저 표지판들이 있는데 제가 다 기억은 못 하고요. 늘 가는 어, 선바위 음, 에서 이제 여기가 선바위다 설명해주고 어, 이렇게 사진도 좀 찍으면서 추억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이 무흘구곡 어, 폭염 때문에 차가 엄청 많았고요. 어, 라이딩 하는 데는 그래도 뭐 큰 어려움 없지 않았나. 그리고 정산면 사무소 앞에 어, 하나로마트는 일요일날, 아, 토요일날, 일요일날 안 합니다. 문 닫았고요. 일단은 어, 그 건너편 슈퍼에서 물건 사가지고 어, 커피하고 물하고 사가지고 이제 가르째를 올랐고요. 가르째는 아, 상당히 조금 길었습니다. 조금 길고 막판에 약간 어필이 셌는데 뭐 그냥 꾸준히 오르니까 올라갔고요. 저희는 다운해서 대덕면까지 한 번에 이동을 합니다. 어, 가르째 다운하고 나서 대덕까지는 계속 다운이어 가지고 뭐 큰 어려움 없었고요. 어, 대덕면 소재지 여기서 저희는 저녁을 먹고 또 마저 무주까지 이동을 하려고 계획을 잡았고요. 어, 쿠리님의 도움으로 인해서 어, 식당 어, 확인 후 어, 요렇게 두루치기로 아주 뭐 맛나게 먹고 냉면도 먹고 요렇게 해서 이제 덕산재 오릅니다. 덕산재 오르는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던데 평균은 육 퍼센트 정도 표시가 되고 정상부 삼 킬로미터는 거의 뭐 십 퍼센트 이상이더라고요. 아주 뭐 막판에 조금 힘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백두대간 덕산재 아, 깜깜할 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인정하고 이제 설천 다운해서 설천면 지나가지고 무주까지 진행을 해야 되고요.
아니, 뭐 쥐가 놀라가지고 쳐다보네.
어, 야라 준비를 일단 하고 왔기 때문에 뭐 편안하게 이동을 했고, 야, 이게 마을이 불빛이 없는 곳 지나갈 때는 정말 칠흑 같은 어둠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전조등에 의존해서 열심히 달려서 무주까지 달려가 봅니다. 아, 무주는 여기서 저희가 이제 일 박을 하고 어, 내일은 또 무주에서 전주까지 달려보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많은 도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무주 인정을 마지막으로 어, 다음 편 무주 전주편에서 뵙겠습니다.